안녕 친구들, 재미있는 물리 시간입니다. 어, 스물두 번째 시간, 에, 무엇을 할 거냐? 전자기 유도를 할 겁니다. 전자기 유도는 지금 우리 생활 속에서 엄청나게 많이 쓰이고 있는 부분이고, 여러분들도 하루에 최소 세네 번 이상은 쓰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되죠. 이제 어디에서 쓰고 있는 거냐면, 어, 교통카드 됐을 때 띠릭 하는 부분도 이제 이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핸드폰이 만약에 조금 좋은 거라면 무선 충전이 될 수도 있겠죠. 무선 충전하는데도 이제 쓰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체크카드나 아니면 신용카드 같은 거 이렇게 그었을 때도 어, 이용이 되는 게 바로 전자기 유도죠. 자, 전류에 의해서 자기장이 생긴다 라고 하면요, 어, 그거에 거꾸로도 되지 않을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어, 자기장을 가지고 에, 뭐를요? 전류를 발생시키는 일이 이제 일어날 수 있게 되는데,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것을 우리는 전자기 유도라고 이제 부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영국의 이제 패러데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이제 그분이 사실은 조금 이제 다른 과학자분들하고는 뭔가 좀 이제 결이 좀 다른 분인데, 어 뭔가 이렇게 학력이 이렇게 되게 막 좋은 대학을 나오고 이제 그러지는 않으신 분이에요. 근데 에, 그 당시 이제 영국에 있는 이제 유명한 이제 연구소에 내가 지금 이런 부분이 이제 관심이 있어서 어, 공부를 좀 하고 싶은데 내가 아는 게 아무도 또 없다. 근데 내가 뭐 당신들 필요한 뭐 여러 가지 이제 부수적인 뭐 청소를 하건 뭔가 이런 걸 좀 해주면 나도 여기서 공부하고 좀 이런 것도 좀 할 수 있게 해주겠느냐고 그냥 이제 들이대서 가서 이제 공부하고 연구하고 하신 분이죠. 그리고 어, 이것도요, 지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전류에 의해서 이제 자기장이 생긴다는 사실은 알았어요. 이제 패러데이는 뭔가 뭐 무식한 게 용감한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무식한 분은 아니겠죠. 그렇게 되는데, 야, 전류 흘러서 자기장 생기면 자기장 가지고도 뭔가 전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코일 두고 뭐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쑤셔 보니까는 오, 전류가 흐르더라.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예, 무대뽀로 이제 접근을 해서 얻어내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도 이런 걸 조금 배웠으면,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대뽀로 일단 해보자. 뭐 된다 안 된다 뭐 걱정하지 말고 일단 시작을 해보고, 어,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은 뭐 실패를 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거죠. 예, 그렇죠. 지금 선생님이 하고 있는 이 영상 촬영도 이제 마찬가지인 거죠. 어, 처음에는 지금 뭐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지는 않지만은 일단 해보는 거죠. 나중에도 계속 이제 많은 사람이 안 볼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해봐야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무조건 이제 도전을 하자고요. 자, 어쨌든 전자기 유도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리학 원과정에 있기 때문에요. 어, 간단하게만 내용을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일단 일 차적으로 보실 거는 어, 유도전류 방향 결정하는 거.
렌츠 법칙이라고 부르는 부분이죠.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요. 어, 뭔가 주변에 자속의 변화가 있게 됩니다. 자속의 변화가 있게 되면요. 자, 이 코일은 어떤 짓을 하려고 하냐면 주변에 생기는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자속을 만들려고 합니다. 왜 방해하는 자속을 만드느냐는 전자기 유도를 갖다가 이제 에너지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조금 이제 이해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상적인 부분을 먼저 보면은 이렇게 되고, 자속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자기장이라고 대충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똑같진 않지만. 근데 이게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유도 전류가 흐르니까 그 유도 전류에 의해서 이제 이 녀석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녀석을 만들기 위해서 뭐가 흐른다? 유도 전류가 흐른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면 여기 흐르는 이제 전류 방향을 찾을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자, 자기력선은 N극에서 나와서 이제 S극으로 들어가니까 이 N극이 이제 자기력선을 만듭니다. 그러면 이 지금 자석이 조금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여기서 나온 자기력선 중에 지금 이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력선은 한 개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이 자석이 지금 밑으로 이제 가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그럼 그렇게 됐을 때 이 자석에서 나오는 자기력선 중에 훨씬 더 많은 부분이 여기를 이제 통과를 하게 되니까 지금 위에서 이 자석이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이 코일 입장에서 느껴지는 자속의 변화는 뭐냐? 밑에 방향으로 나를 통과하는 자기력선이 증가하고 있구나라는 걸 이제 느끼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 코일은 이제 뭘 하려고 하냐면요. 뭘 하려고 하냐면 이걸 방해하고 싶어 해요. 그럼 이런 녀석이 잘 생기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자, 위쪽으로 자기력선을 이제 증가시키고 싶어 하겠죠. 뭘 가지고요? 여기 유도 전류를 발생시켜서 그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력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길 바라는 거죠. 자, 자기력선이 위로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지금 이제 위쪽에 N극이 생기는 거랑 이제 똑같은 효과이기 때문에, 자, 원형 형태의 도선이니까는 엄지손가락을 일치시켜 놓고 네 손가락 돌아가는 방향, 즉 전류가 어떻게 흐를 거냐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유도 전류가 발생을 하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A 포인트, B 포인트 잡으면은 A 포인트에서 검류계를 지나 B 포인트가 되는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해주시는 거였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유도 전류의 세기가 어, 셀 수 있을까? 유도 전류의 세기를 결정하는 법칙에 대해서 보셔야 되는데, 에, 이 부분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패러데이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죠. 사실 패러데이 법칙 같은 경우에 유도 전류의 세기하고 방향하고 사실은 둘 다 나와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방향 결정할 때는 렌츠 법칙을 보통 이용하고요. 패러데이 법칙은 어, 세기를 구할 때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 법칙 자체가 직접적으로 유도전류의 세기를 구해주는 건 아니고요. 어, 이 녀석하고 정확하게 비례관계를 갖는 유도 기전력이란 녀석을 결정을 해주는 거죠. 이 법칙은. 여기서 이제 기전력은 전압을 뜻합니다. 정확하게는 전압은 아니고요. 사실은 원래 이제 어, 기전력이 이제 원래 만들어진 순수한 전압이고 중간에 여차저차해서 뭔가 일이 벌어져 갖고 어쨌든 그래서 결론적으로 두 지점 간에 생기는 전위차는 우리가 이제 전압으로 해서 약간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우리는 둘 다 일단은 단위를 볼트로 쓰니까 요렇게 쓰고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그냥 인식을 해도 된다. 유도 전압으로 인식을 해도 된다. 자, 둘이 완벽하게 이제 비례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유도 전류가 커지는 경우는 사실 이 식상에서 유도 기전력, 유도 전압이 커지는 경우로 인식을 하시면 되는 거죠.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자, 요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얘는 좀 라벨을 달아드리면 N 같은 경우에는 저 상황으로 놓고 보시면은 코일의 감은수가 됩니다. 코일 감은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델타 파이로 되어져 있는 건 자속의 변화량입니다. 그 다음에 델타 T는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을 보시면 코일을 많이 감을수록 유도전력 크게 생겨서 어, 유도전류 많이 흐르는 거. 자속의 변화가 많으면은 어, 기전력 크게 생겨서 전류 많이 흐르는 거. 시간이 적게 걸리면은 에, 절, 유도 기전력 크게 생겨서 전류 많이 흐르는 경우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어, 요거 이제 공식으로는 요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활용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기억을 해두는 게 더 좋냐 하면은, 자, 자속이라고 하는 거는 단위 면적당 자속. 그게 바로 뭐냐면 이제 자기장이죠. 그리고 그 자기장에 영향을 받는 부분의 넓이를 곱해서 이제 이런 관계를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속의 변화라는 거는 결국에 자기장이 변해서 변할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자기장은 그대로지만 자기장의 영향을 받는 부분의 넓이가 달라져서 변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둘 다 변해도 어떻게 해요? 어, 생기겠지만 우리가 이제 뭐 대학교 한 일 학년까지는 둘이 한꺼번에 변하는 경우는 다룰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요게 변하거나 요게 변하거나로 인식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식을 갖다요, 좀 더 현실적으로 바꿔서 쓰시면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마이너스는 방해하는 자속이 만들어진다는 의미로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감은수 그대로 두시고, 자, 요 부분을 갖다가 시간당 에, 자기장이 변해서 생기는 경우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 자기장의 세기는 그대로인데 그거에 영향을 받는 부분의 넓이가 달라져서 생길 수 있는 부분이다.
사실은 구체적으로 이 두 가지 경우로 생각을 하셔서 공식을 적용을 하시는 게 조금은 더 문제풀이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죠. 지금 이 경우는 어떤 경우가 될까요? 여기서 이제 면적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코일이 둘러싸고 있는 내부 면적을 뜻하는 건데 그 내부 면적의 변화는 없죠. 자, 이 자석이 가까이 옴으로 해서 얘가 느끼는 자기장이 더 세졌기 때문에 변한 거라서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요 식에 해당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물리학 원에서도 자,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 또 이제 다룬 적이 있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자, 여기다 조금 이제 지우고 어, 이 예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선생님 일부만 조금 지워가지고 어, 두 번째 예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이제 많이 나오는 경우가 되어져 있는데요. 자, 이 주변에 어, 여러분들 쪽에서 칠판을 찌르고 들어가는 방향 쪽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요, 어, 디귿자형 형태로 도선을 갖다 둡니다. 도선을 갖다 두시고요. 자기장 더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이 디귿자형 도선 위에다가요, 어, 금속막대 하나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살포시 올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그렇게 하고 무슨 짓을 할 거냐 하면은 이쪽에서 선생님이 금속막대를 빵 하고 칠 겁니다. 그럼 이 녀석이 쭉 하고 이제 이쪽으로 밀려나겠죠. 뭐 V의 속도로 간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이제 옮겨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옮겨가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자기장의 세기는 변한 적이 없죠. 근데 지금 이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을 때, 어, 이 디귿자형 도선에다가 요 금속 막대가 이제 닿아져 있으니까 요렇게 루프를 구성을 해가지고 원형 도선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원형 도선 내부의 면적은 지금 이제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녀석이 움직여서 여기까지 움직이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원형 도선 내부의 넓이가 어디까지가 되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여기까지 다 원형 도선 내부 넓이가 되는 거죠. 이런 식의 변화가 일어났을 때 자기장을 받는 부분의 면적이 달라지다 보니까 이 내부로 들어가는 자기력선의 개수, 자속이 변해서 유도 전류가 이제 흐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물리학 원을 하신 분들은 이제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류의 방향을 조금 따져보면요, 이 상황에서. 자, 전류의 방향을 조금 따져보면 어, 똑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뭔가 자속의 변화 있을 거고요. 그걸 변화하는 방해 자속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게 만들어지도록 이제 유도 전류가 생기면 되는 상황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력선이 몇 개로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까? 두 개로 되어져 있죠. 근데 이 녀석이 여기까지 움직이게 되면은 이 전체 면적 안에 들어가는 자기력선이 몇 개가 됐죠? 들어가는 방향으로 네 개가 됐죠. 그러면 이 원형도선 입장에서 느껴지는 자속의 변화는 바로 뭐냐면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의 자기력선이 증가하는 상황이라고 느껴지는 거죠. 그랬을 때 방해하는 자속을 만들고 싶다는 얘기는 이런 자속이 만들어지면은 방해 자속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전류가 흘러야 되는 거니까 지금 여기 이런 자기력선이 만들어지도록 전류가 흐르려면 원형도선이기 때문에 자기장 방향 일치시켜준 상태에서 얘를 돌리게 되면은 전류는 어떻게 흘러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결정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물리학 이에서만 다루는 부분을 좀 보여드릴게요. 뭘 할 거냐 하면은 여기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구체적으로 수치적으로 한번 구해보려고 합니다. 자, 주변의 자기장의 세기는 B로 놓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움직이는 속력은 L, 그 다음에 어, 막대, 이 금속 막대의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L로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움직인 이 거리를 델타 X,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T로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어, 여기 저항체가 하나 있죠. 이 녀석의 저항값은 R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뭐부터 결정을 할 거냐면요. 유도 기전력, 유도 전압부터 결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제 공식을 보시면은 원래는 이건데요. 원래는 이건데 이걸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뭐라고 했냐면 어, 얘는 지금 자기장은 그대로이지만 면적이 변하는 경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요. 지금 요 마이너스라는 거는 자속의 변화가 생겼을 때 그걸 방해하는 자속이 만들어진다는 의미니까 이건 전류의 방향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크기 계산하는 거하고는 지금 상관이 없죠. 그래서 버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도선이 어떻게 돼요? 한 바퀴짜리이기 때문에 감은수를 이제 일로 놓으시면 되니까 식이 어떻게 바뀌는 상황이냐면 요렇게 바뀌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상황에다가 여기다 적용을 해볼 건데요. 자기장의 세기는 이제 B로 그대로 똑같이 있는 거고요. 자, 면적 변화. 면적 변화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이게 지금 새로 생긴 면적인 거죠. 요 길이는 L에다가 델타 X를 곱한 게 되는 거고 밑에는 똑같이 델타 T로 놓겠습니다.
자, 근데요, 지금 델타 T분의 델타 X, 시간분의 이쪽으로 움직인 거리, 시간분의 거리 뭐죠? 속력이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어떻게 나오게 되냐면 비엘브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디귿자형 도선에 금속 막대가 올려져 있을 때 어, 이 녀석이 V라는 속력으로 일정하게 움직이면서 여기 발생되는 전압은 비엘브이 이렇게 계산이 된다라는 거죠. 자, 어떻게 하면 전압을 키울 수 있을까요? 자기장 더 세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 폭을 넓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금속 막대가 빠르게 움직여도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죠? 유도 전류의 세기가 됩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옴의 법칙을 이용을 하면 되죠. 막 이런 데서 이제 막 이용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V는 아이알이라고 하는 옴의 법칙을 이제 알고 있으니까 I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죠? R분의 V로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항값은 R로 되어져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유도 전압을 갖다가 적용을 하면 되니까 식이 어떻게 될까요? R분의 비엘브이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잘 보세요. 자기장은 이건 측정 가능한 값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L 같은 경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재면 되겠죠. 속력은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다 측정 가능한 값이고 저항체의 저항값은 공장에서 만들어졌을 때 그 값이 이미 정해져서 나와서 알 수 있는 값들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다가 전류계를 대보지 않고도요, 해서 전압값, 전류값을 다 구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될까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친구들이 추가적으로 보는 부분 바로 뭐냐면 예, 유도 기전력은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된다 라는 거 하나 계산하시고 유도 전류는 그거에 R분의 V로 계산을 해서 얻을 수 있겠다. 그래서 물리학 일에서는 대충 뭐 크다, 작다, 일정하다 이걸로 끝난 거를 물리학 이에서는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냐면 몇 볼트가 생기겠다, 몇 암페어가 생기겠다 이렇게까지 계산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요 지금 특수한 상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된다는 거고, 자, 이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 자기장 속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이제 네모난 도선을 갖다가 V로 던지게 되잖아요. 그럼 이 부분도 어떻게 해요? 이 식하고 똑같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인 식이 적용이 된다는 거죠. 아, 지금 이 도선을 여기다 던질 때 자기장이 세면은 유도기 전력 커질 거고, 이 녀석을 빠른 속력으로 집어넣어 주면은 유도기 전력 커질 거고, 요렇게 되어져 있는 도선하고요. 얘하고 요 폭은 똑같은데 이렇게 큰 녀석을 던지게 된다.
그러면 얘가 더 큰 전류가 생길까요? 아니죠. 이거는 이 부분에 해당되는 길이는 똑같기 때문에 어, 똑같은 이제 유도 전류가 생길 거고, 만약에 어, 이 녀석보다 위아래로 이렇게 큰 도선을 갖다 이 영역으로 집어넣게 된다. 그럴 때는 L 값이 커지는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땐 더 큰 전압, 더 큰 전류가 생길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전자기 유도 이제 어, 물리학 원에서 봤던 내용하고 이제 살짝만 증가를 시켰는데, 요 내용 가지고 다음 시간에 연습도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있는 경우긴 하지만 이름상으로 조금 생소한 상호 유도와 자체 유도라는 게 있어요. 그 부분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느라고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재밌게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친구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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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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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ba ba ba.